추경호 경제부총리는 최근 방송에 나와서 상저하고 흐름이 가시화되고 있다는 현실과 동떨어진 자화자찬으로 국민을 부끄럽게 하고 있습니다. 스스로를 속이고 국민을 우롱하는 일입니다. 국민의 국정기조 쇄신 요구에 귀 기울이고 민생과 경제를 살피겠다던 정부가 어려운 국민의 삶과는 괴리된 채 잘못을 바로잡지 않는 오만과 독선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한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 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서민과 중산층에 돌아갈 것입니다. 국내를 막론하고 세계 경제의 불안정성과 불확실성이 증폭될 것이라는 공통된 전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과 고금리, 환율 불안이 커지고 고금리와 고물가 흐름 장기화에 따른 복합위기에 대비한다는 경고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더욱이 내년에는 미국, 영국 등 주요국 세계 경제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주요국에서 대선과 총선이 치러져 세계 경제의 혼란과 불확실성이 더해지는 격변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정부가 해야 할 일은 냉철한 현실, 현실인식을 기반으로 위험 요소에 미리 대비해 경제와 국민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러나 잘못된 진단에 이를 바로잡을 생각조차 없으니 제대로 된 처방이 나올 리 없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안이한 경제인식과 묻지마식 긴축으로 민생을 더욱 어렵게 하고 미래 성장 동력마저 상실케 하는 무능과 무책임에서 하루속히 벗어나, 벗어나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도 예산 심사가 매우 중요합니다. 민주당은 이천이십사 년 예산안 심사에서 정부 여당의 경제 실정과 무능을 바로 잡겠습니다. 지난주까지 이어진 예결위 부별심사와 종합정책질의에서 이어 오늘부터 예산조정소위원회가 본격적인 예산 증감액을 심사하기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민생을 책임지고 미래를 준비하는 예산으로 국가 재정이 어려운 국민에게 버팀목이 되고 국가 미래에는 디딤돌이 될 수 있도록 꼼꼼하게 살피겠습니다. 먼저 정부가 긴축재정으로 국민에게는 고통을 전가하면서 중요하지 않고 시급하지 않은 일에 방만하게 편성된 예산을 바로잡겠습니다. 과도하게 책정된 예비비, 불필요한 홍보성 예산은 삭감하겠습니다. 특히 업무 추진비와 특활비 등에 있어서 제가 몇 가지 기준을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첫째, 나눠먹기 등 부적, 부적절한 사용에 대한 사과와 처벌 규정 강화할 것. 둘째, 투명성 제고를 위한 증빙 강화할 것. 셋째, 사후관리 강화를 위한 내부 지침 개선을 원칙으로 혈세 낭비를 막겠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국민 혈세를 자기 돈처럼 낭비하면서 정작 국민과 미래에 대한 책임의식은 망각하고 있, 있습니다. 알앤디 예산 대폭 삭감으로 지역의 한 국립대병원은 지역의료체계 개설을 위한 프로젝트를 취소하는 등 그동안 진행됐던 수백억 연구비가 땅에 묻히거나 허공에 날아가고 국가 역량 강화에 꼭 필요한 소중한 연구 인력들은 길거리에 내몰리거나 해외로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산업의 뿌리를 튼튼히 하기 위한 소부장 연구개발 사업과 기후위기 극복을 위한 기후위기 대응기금 사업은 약 구십 퍼센트가 삭감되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예산에서 청년과 지역은 홀대당하고 자영업자와 소상공인 그리고 중소기업이 설 자리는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청년, 지역, 서민과 중산층의 삶까지 내팽개치는 비정함과 미래마저 내다버리는 어리석음이 윤석열 정부의 예산과 정책 기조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바로잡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준비하겠습니다. 국민을 원칙으로, 민생을 기준으로 윤석열 정부가 예산에서 지워버린 국민의 삶을 지키겠습니다. 알앤디 예산을 의미 있게 복원하고 청년 내일 채용 공제 예산을 살려 청년의 내일에 힘이 되겠습니다. 정액제 교통패스 도입과 지역사랑 상품권 발행을 위한 예산도 확보해 민생 부담을 덜고 지역경제 활성화에 마중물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늘 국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국민의 삶 가까이에서 절실하고 꼼꼼하게 민생과 미래를 챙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어서 정청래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펠레의 저주인가, 윤석열의 저주인가. 피파 월드컵과 같은 큰 경기에서 펠레가 한 예측은 정반대로 실현된다는 징크스를 흔히 펠레의 저주라고 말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예산을 지원하겠다고 말하면 예산이 깎입니다. 윤석열의 저주입니까? <clears throat> 윤석열 대통령이 병사 월급 올려주겠다고 하면 병사 후생 복지비가 깎이고, 주 육십구 시간 노동제를 말하면 그 말이 쏙 들어가고, 전세 사기 피해자를 돕겠다고 말하고 공공임대주택 예산이 삭감됩니다. 의대 정원 문제도 실종되고 소방관을 지원하겠다고 하면 소방안전교부세 특례는 사라질 운명에 처합니다. 국민의힘도 마찬가지입니다. 김포 서울 편입, 공매도도 떴다방 총선 공포탄, 헛방이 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clears throat> 윤석열 대통령이 제이십팔 회 농민의 날, <clears throat> 농업인의 날 기념식에 참석해서 오 연속 어퍼컷을 날렸다고 합니다. 농업 서포터즈 일 호를 수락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영업사원 일 호로 외교 현장을 누비며 외교 참사, 국익 손실의 화를 자초했는데 농업도 망가뜨리지 않을까 심히 걱정됩니다. 윤석열의 저주가 농업 분야에도 시작된 겁니까? 다음은 기사 제목들입니다. 비료 가격 안정 지원 예산 전액 삭감, 농업 알앤디 예산 삭감 직격탄, 농촌지역 특화작물 알앤디 예산 팔십 퍼센트 싹둑, 국가 중요 농업유산 지원 예산 전액 삭감.
이러니 윤석열 대통령의 어퍼컷이 농업을 케이오시키겠다는 것 아니냐, 병 주고 약 주는 것 아니냐는 불만과 분노가 현장에서 표출되는 겁니다. 인요한 변하든지 죽든지 말 듣지 않으면 매도들 수 있다. 중앙일보. 약 안 먹는 사람 있으면 최후의 수단은 강제성이 있어야 한다. 세계일보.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이 없다고 인요한 혁신위가 한 일은 고작 당사자들의 불만 속에 징계 취소밖에 없습니다. 영남 중진, 지도부, 윤핵관, 험지 출마, 불출마 압박은 통하지 않고 있습니다. 박힌 돌 빼내고 어떤 굴러온 돌이 바뀔지 그 의도가 뻔하기 때문에 박힌 돌들이 저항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만약 인요한 위원장이 나도 불출마하겠다. 대통령실 참모들도 불출마해라. 특히 윤 대통령 측근 검사 출신들은 공천 주지 않겠다. 이렇게 말하면 명분이라도 있을 텐데 그의 말이 안고 없는 찐빵이 되니 겉도는 허언이 되는 겁니다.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마치 자신이 공천권을 쥔 비대위원장이나 윤석열 아바타처럼 군림하니 오히려 더 권위가 없어지는 겁니다. 인요한 위원장님, 너 자신을 알라. 자기 객관화에 충실하시고 한 번쯤 본인을 뒤돌아보시고 자아성찰하시기 바랍니다.